어? 이 빵꾸 났다! 안 돼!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저는 담배는 피지 않지만 담배 불똥이 튀었다든지 여름에 숯불 바베큐를 하다 보면 티셔츠에 빵꾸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또 여름 옷들은 얇으니까 어디 걸려서 틀어지기도 하잖아요. 이런 경우 바느질을 한다든지 또 세탁소에서 누비기도 하는데요. 생각보다 자국도 많이 나고 만족스럽지가 못해요. 특히 남자분들은 바느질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런 경우 굉장히 당혹스럽잖아요. 이럴 때 아주 간단하고 구하기 쉬운 재료로 빠르면 30초 안에 감쪽같이 수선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보시면 빵꾸가 하필이면 배 한가운데 났어요. 먼저 티셔츠를 뒤집어 주세요. 생활용품점에 가시면 이런 의류수선 테이프가 있어요. 가격은 한 2,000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 원래 간단하게 바지단을 수선을 할 때 요걸 이제 대주시고 다리미로 눌러주기만 하면 딱 달라붙어서 아주 쉽게 수선을 할 수 있는 그런 테이프거든요. 이걸 이용하는 거죠. 테이프를 사용하시기 전에 어느 정도 구멍을 이쑤시개 같이 뾰족한 걸로 가지런하게 메워주세요. 이때 물을 살짝 뿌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구멍보다 약간 크게 테이프를 잘라주세요. 너무 크게 잘라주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구멍을 살짝 덮을 만큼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구멍에다 이렇게 대주시고요. 자, 이제 다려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 수선 테이프를 붙이려면 이 위에 붙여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데 세탁소에서는 이런 다양한 심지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쓰면 되는데 집에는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럼 뭘 쓰면 좋을까요? 짠! 덴탈 마스크입니다. 요즘에는 요거 없으신 분들은 없으니까 부직포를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한 겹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게 딱 됐네. 약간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붙였을 때 표가 좀 덜 나거든요. 이렇게 약간 모서리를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딱 됐네. 자, 이 마스크 부직포는 굉장히 얇아가지고 두께감도 느껴지지 않고 또 세탁소 심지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색깔이 더 옅어서 비치지도 않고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구멍 위에다가 수선 테이프를 대주시고 그리고 덴탈 마스크에서 뗀 부직포를 이렇게 덮어주시고 손수건을 이렇게 덮어주세요. 물을 한번 뿌려주세요. 이제 다리미로 다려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10초를 해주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됐습니다. 눌러주실 때는 이렇게 문대지 말고 그냥 꾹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혹시나 쓰다 보면 이 수선 테이프가 잘못해서 다리미에다가 달라붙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달라붙었다고 하더라도 물을 뿌려주시고 그냥 안 쓰는 천으로 닦아주시면 잘 닦여요. 뜨거웠을 때는 이렇게 닦여지니까 붙었더라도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짜잔! 와, 다 붙었을까요? 오, 딱 달라붙었어. 잘 붙었습니다. 따란!
와우.
헐, 구멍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이렇게 뾰족한 걸로 이렇게 잡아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이 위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눌러주면 감축감축. 혹시나 세탁을 하거나 입다 보면 이게 떨어질까 봐 걱정이 되시잖아요. 엔간해서는 이게 잘 안 떨어지고요. 그리고 또 떨어져도 금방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이 마스크 부직포는 물 세탁해도 찢어지고 그런 소재가 아니니까요. 물 세탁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 바느질을 해서 수선을 하게 되면 짱짱한 느낌이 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실 색깔도 맞춰야 되고 오히려 도톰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보기가 싫더라고요. 간편하게 이렇게 수선을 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 방법은 면 티셔츠뿐만이 아니라 남방, 면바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요. 기모가 있는 울니트 같은 경우에는 잘 떨어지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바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티셔츠 빵꾸 수선을 해봤는데요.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요. 출발!